미스터 에브리띵. 무함마드 빈 살만 알사우드 사우디아라비아의 왕세자. 그가 선택한 천궁 투 중장거리 지대공미사일. 그리고 한국 케이에프 이십일과 중국의 에프씨 삼십일, 과연 어떤 것을 선택할까요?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중동하면 떠오르는 것은 당연 석유입니다. 오일머니로 역대급 부자들이 많은 곳이 중동이기도 하죠. 한때 사막의 척박한 환경 속에서 힘겨운 생활을 이어가던 중동의 조상들은 지금의 부유한 자손들을 상상이나 했을까요? 땅만 파면 석유가 펑펑 나오는 이 땅은 조상들의 힘겨운 삶을 보상이라도 하듯 자손들에게 막대한 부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한국과 중동의 인연은 통일 신라 시기부터 시작됩니다. 신라 말기부터 고려시대에 이르기까지 많은 외국인, 특히 아라비아 상인들이 한반도를 방문했는데요. 벽란도는 당시 국제적인 무역 중심지로 수많은 아라비아와 페르시아 상인들이 왕래하던 곳이었습니다. 이들은 고려의 청자, 나전칠기, 인삼 등을 서양에 소개하며 코리아라는 명칭을 유래시켰습니다. 고려시대에는 다양한 국가와 활발히 교류한 시기였습니다. 고려의 수도였던 개경의 벽란도는 국제무역의 중심지로 번성하였으며 수많은 아라비아와 페르시아 상인들이 이곳을 통해 한반도로 들어왔습니다. 고려사에 따르면 고려 현종 십오 년에는 이슬람 상인 백 명이 입국을 허가받았고 이들은 방물을 바치고 귀화하기도 했습니다. 중동 상인들은 고려의 다양한 상품과 문화를 전파했습니다. 예를 들어 페르시아의 영향을 받은 디자인과 문양이 고려의 예술과 공예품에 반영되었고 이슬람의 천문학과 의학 지식도 고려에 소개되었습니다. 고려의 불교 문화와 함께 이러한 외부 문화는 고려 사회의 다양성을 더했습니다. 그때부터 이어진 인연은 천구백칠십 년대에 정점을 찍었는데요. 중동 산유국들이 석유를 무기화하면서 국제유가가 급등했으며 천구백칠십삼 년 사 차 중동 전쟁 과정에서 중동 산유국들은 석유자원의 무기화를 결의했습니다. 이에 따라 국제유가는 급격히 상승하며 일 차 석유 파동이 발생했는데요. 이로 인해 중동 산유국들은 십 년에 걸친 장기 호황을 맞이했으며 막대한 오일머니를 기반으로 도로, 항만 등 사회 간접자본을 대규모로 건설했습니다. 한국 기업들도 이 기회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천구백칠십삼 년 삼환기업이 사우디아라비아의 알울라와 카이바를 잇는 고속도로 공사를 수주하며 중동 진출 기업 일 호라는 타이틀을 얻었습니다. 이후 동아건설은 리비아 대수로 공사, 현대건설은 사우디아라비아 주베일 산업항 공사, 대우건설은 파키스탄 고속도로 건설을 맡았습니다. 이러한 프로젝트를 통해 한국 기업들은 천구백팔십오 년까지 약 칠백억 달러의 공사를 수주했습니다. 이 금액은 천구백팔십일 년부터 천구백팔십사 년까지 석유 수입 대금의 약 삼십육 퍼센트에 해당하는 엄청난 금액이었습니다. 한국 기업과 함께 수많은 한국 건설 노동자들도 중동에서 일하기 시작했는데요. 이들은 중동에서 열심히 일하며 외화를 벌어들였고 이는 한국의 경제 발전과 한강의 기적을 이루는데 큰 기여를 했습니다.
이제는 중동이 우리의 K방산을 역으로 수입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 일월 아랍에미리트와 사조 원 규모의 수출 계약을 맺은 데 이어 또 한 번 중동 국가 수출이 성사된 겁니다. 유에이이는 후티 반군의 보르칸 이에이치 미사일이나 구세대 드론 수준의 공격을 방어하는 데 주력하고 있어 고가의 신형 대공 방어 체계를 굳이 구매할 필요가 없었는데요. 따라서 유에이이는 최고 성능보다는 가성비에 중점을 두고 방어 시스템을 선택하는 전략을 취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이월 육일에 사우디 국방부는 라이징 엑스원과 천궁 이 열 개 포대 도입에 삼십억 달러, 한화로 약 사조 이천오백억 원 규모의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천궁의 한 개 포대는 다기능 레이더 엠에프알 차량 일 대, 교전 통제소 이씨에스 차량 일 대, 발사대 차량 사 대로 구성되며 최대 서른두 발의 미사일을 발사할 수 있는데요. 발사대는 러시아의 기술협력으로 개발된 수직 발사 방식의 콜드 런칭 방식으로 미사일 발사 시 지면과 주변 장비에 대한 피해를 최소화합니다. 발사대는 자체적으로 미사일 보호 수납실 역할을 겸하며 일대의 발사 차량은 팔 기의 발사관을 탑재합니다. 천궁의 다기능 레이더는 피이에스에이 방식의 삼 차원 위상 배열 X밴드 레이더로 표적 탐색, 추적, 피아 식별 기능을 모두 수행합니다. 이 레이더는 여섯 개의 표적을 동시에 요격할 수 있으며 탐지거리는 기존 호크 레이더보다 네 배 늘어났고 동시에 탐지할 수 있는 표적 수는 사십 배 증가했습니다. 천궁 미사일은 길이 사 점 육일 미터, 직경 이십칠 점 오 센티미터이며 내장의 조종용 꼬리날개를 가지고 있는데요. 미사일은 여러 개의 측추력기를 사용하여 초기 선회를 수행하며 이는 수직 발사 콜드 런칭 방식에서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측추력 기술은 러시아의 협력을 받았지만 실제 작동 방식은 미국의 피에이씨 삼 방식과 유사합니다. 이 방식을 통해 미사일은 발사 직후 필요한 방향으로 선회하여 에너지 손실을 최소화하고 전체 비행 중 에너지 관리를 효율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사우디의 무기 구매는 오랜 기간 안보 위협 대응보다는 왕실 비자금 마련을 위한 수단으로 이용되어 왔는데요. 사우디는 천구백칠십오 년 미국과 원유 대금을 달러로 결제하는 합의를 통해 미국의 안전보장을 받으며 군사력 강화보다는 왕실 권력 유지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특히 반다르 빈 술탄 왕자는 영국 비에이이 시스템즈와의 무기 거래를 통해 막대한 비자금을 조성했습니다. 천구백팔십오 년 그는 당시 국왕을 설득해 사십삼억 파운드 규모의 계약을 성사시켰고 이 과정에서 십칠억 파운드가 리베이트로 왕실에 흘러들어갔습니다. 반다르 왕자는 이 중 십억 파운드를 챙겼고 이는 이천사 년 영국 중대비리조사청 수사로 밝혀졌습니다. 그러나 사우디의 압력으로 수사는 중단되었습니다. 사우디의 석유 수익은 정부 수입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며 아람코의 석유 판매 대금은 특별회계 예산으로 편성되어 리베이트 조성에 사용되었습니다. 이러한 관행은 야마마 사업으로 불리며 사우디 군에는 공개되지 않은 무기들이 사용되고 있었습니다. 무함마드 빈 살만 왕세자가 권력을 잡은 이후 사우디의 무기 조달 형태는 변화하고 있었는데요.
기존의 왕실 인사들이 개입하는 리베이트 거래 방식은 사라지고 무기를 기술 도입 형태로 들여와 현지에서 생산하는 프로세스가 시작되었습니다. 작년에 유에이이에서 열린 아이디이엑스 이천이십삼 방산 전시회는 십삼만 명의 비즈니스 방문객이 참석한 대규모 행사로 세계 각국의 정부 고위 대표단과 유력 방산업체들이 치열한 판촉 활동을 벌였습니다. 한국도 신원식 국방부 장관과 엄동환 방위사업청장을 파견해 총력전을 펼쳤습니다. 더블유디에스 이천이십사에서는 지에이엠아이 이사회 의장이자 사우디 총리인 무함마드 왕세자가 주최자로 큰 영향력을 행사했습니다. 그의 선택을 받은 무기는 사우디 현지에서 기술 도입 생산 형태로 계약되어 큰 이익을 가져다줍니다. 이번 더블유디에스 이천이십사에서 가장 치열한 경쟁이 벌어진 분야는 전투기였습니다. 무함마드 빈 살만 왕세자가 특별히 관심을 갖고 있는 분야로 사우디가 전투기 국산화를 추진하면서 주요 전투기 제조업체들이 경쟁했습니다. 과거 사우디 시장을 독점했던 유럽과 미국의 전투기들은 현재 사우디 왕실의 관심에서 멀어졌습니다. 사우디가 원하는 것은 오 세대 이상 스텔스 전투기인데 유로파이터, 라팔, 에프 십오 이엑스는 모두 사 점 오 세대 기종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서방 국가들과의 정치적 갈등으로 사우디는 유럽 미국제 전투기 구매에 소극적입니다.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은 자말 카슈끄지 사건을 재조명하고 사우디 주둔 방공부대를 철수시켜 양국 관계를 악화시켰습니다. 앙겔라 메르켈 전 독일 총리도 사우디 인권 문제를 이유로 무기 구매 제안을 거부하고 금수 조치를 취했습니다. 이로 인해 사우디는 미국과 유럽을 신뢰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특히 영국, 이탈리아는 육 세대 전투기 공동개발 사업 지씨에이피에서, 프랑스, 독일, 스페인은 에프씨에이에스에서 사우디의 참여를 거부하고 있어 협력이 사실상 불가능해졌습니다. 한국과 중국, 러시아는 사우디의 차세대 전투기 시장을 놓고 경쟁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사 점 오 세대 전투기 케이에프 이십일을 제안하고 단계적으로 육 세대급 전투기로 개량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중국은 오 세대 스텔스 전투기 에프씨 삼십일과 엘 십오 훈련기를, 러시아는 오 세대 스텔스 전투기 에스유 칠십오와 사 점 오 세대 엠아이지 삼십오를 제안했습니다. 그러나 러시아의 에스유 칠십오는 아직 실물이 없는 페이퍼 플레인이라 사우디의 관심을 끌지 못했습니다. 현재 사우디의 차세대 전투기 후보로는 한국의 케이에프 이십일과 중국의 에프씨 삼십일이 유력합니다. 에프씨 삼십일은 미국의 에프 삼십오 기술을 활용한 쌍발 엔진 중형 스텔스 전투기로 성능이 우수하지만 나토 표준을 따르지 않아 사우디의 기존 무기 체계와 호환되지 않습니다. 반면 케이에프 이십일은 나토 표준에 맞춰 개발되어 사우디의 기존 전력과 통합이 용이합니다. 사우디는 미국과 유럽과의 정치적 갈등으로 인해 서방제 전투기 구매에 소극적이며 중국과의 협력을 고려했지만 에프씨 삼십일의 도입은 현실적으로 어려운 상황입니다. 중국은 기술 이전과 현지 생산을 제안했지만 사우디가 나토 표준을 포기하고 중국 무기체계로 전환하는 것은 큰 부담이 됩니다.
한국은 케이에프 이십일을 재설계해 내부 무장창을 갖춘 오 세대 전투기로 개량할 계획을 가지고 있으며 사우디의 요구에 부합하는 차세대 전투기 조건을 충족시킬 수 있습니다. 한국은 짧은 기간에 적은 예산으로 무기체계를 개발한 경험이 있어 사우디에게 매력적입니다. 사우디가 케이에프 이십일 블록 쓰리 개발 프로젝트에 자금을 투자한다면 높은 성능의 전투기가 완성될 가능성이 큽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 전투기에 대해 이야기해볼까요? 이 전투기는 한국이 자랑하는 최신 사 점 오 세대 전투기로 여러 혁신적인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먼저 케이에프 이십일은 한화 시스템에서 개발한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를 탑재하고 있는데요. 이 레이더는 능동 위상 배열 방식으로 공대공, 공대지, 공대함 모드를 동시에 지원할 수 있습니다. 스무 개 이상의 표적을 동시에 탐지하고 추적할 수 있다는 점은 정말 놀라운 기술입니다. 그리고 센서 퓨전 기술도 눈여겨볼 만한데요. 이 기술은 아이알에스티, 이오티지피, 데이터링크를 통해 다양한 센서 정보를 융합하여 조종사에게 제공하는데 덕분에 보다 정확한 표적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무장 옵션도 매우 다양한데요. 에이아이엠 구엑스, 에이아이엠 백이십, 아이알아이에스티 미티어 등 다양한 미국제와 유럽제 공대공 미사일을 탑재할 수 있고 최대 칠 점 칠 톤의 무장을 장착할 수 있어요. 하드포인트는 총 열 개로 주익 하단에 여섯 개, 동체 하단에 네 개가 있습니다. 이 전투기의 성능은 정말 인상적인데요. 지이의 에프 사백십사 엔진을 사용하여 최대 사만 사천 파운드의 추력을 자랑하고 최대 속도는 이천이백 킬로미터 매시, 항속거리는 이천구백 킬로미터에 이릅니다. 이 엔진은 미국 해군의 에프에이 십팔 이에프 슈퍼 호넷과 같은 기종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엔진 생산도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에서 담당하고 있는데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칠 년까지 케이에프 이십일의 에프 사백십사 엔진을 생산하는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이 계약에는 엔진 유지보수 매뉴얼과 현장 기술 지원도 포함되어 있어서 앞으로의 유지보수도 걱정 없다고 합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이렇게 뛰어난 성능과 다양한 기능 덕분에 높은 작전 효율성과 유연성을 제공하는데요. 특히 한국과 인도네시아의 공동 개발로 이루어져 국제적 협력이 잘 이루어지고 있답니다. 이천삼십이 년까지 백이십 대의 케이에프 이십일이 한국 공군에 도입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사우디의 방위산업 자립화 롤모델로 한국을 주목하고 있으며 무함마드 왕세자는 한국의 국방과학연구소 에이디디를 방문한 후 큰 관심을 보였는데요. 사우디는 한국과 협력해 무기 연구 및 개발 연구소를 설립하려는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 더블유디에스 이천이십사를 계기로 시작된 전투기 수주 경쟁은 사우디의 미래 전략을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가 될 것입니다. 미스터 에브리싱은 한국과 중국 중 과연 어느 쪽을 선택할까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